저에게 이천이십사 년도 새해를 허락해 주시고 첫 주 첫 예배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새해 첫 주인 것처럼 모든 신선함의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께 예배하여 영광 돌리기 원하오니 저희 드린 예배를 통하여 영광 받아주시고 오늘의 말씀을 통하여 연초부터 연말에 이르도록 믿음으로 승리를 할 수 있는 믿음의 양식 얻는 복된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이 모든 예배드림이 하나님께만 영광 되길 소원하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은 새해 첫 주일 예배입니다. 우리가 지난 송년 예배를 드리고 신년 예배를 드리면서 얼굴을 뵙고 새해 인사를 하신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만 또 새롭게 참여한 분들이 계시니까 우리 새해 인사 한번 다시 해 보겠습니다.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기도의 응답으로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우리가 연초에 많이 사용하는 말들이 있다고 그랬습니다. 연말이나 연초에 많이 사용되는 말 중에 하나가 바로 다사다난이라고 그랬죠. 다사, 일도 많고 다난, 어려운 일도 많더라. 세상 살다 보면 이런저런 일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또 그 중에는 참으로 어려운 일도 많이 있기도 합니다. 네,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이 갑자기 변하지 않았다면 이전처럼 어려운 일들이 있고 또 올해도 있고 앞으로도 있게 될 것입니다. 어떤 면에서 세상은 평화 원하지만 전쟁의 소문도 늘어간다라는 그 노래 가사처럼 이천이십삼 년보다 이천이십사 년도가 더 어렵고 힘들 수도 있다라는 얘기가 많이 들려집니다. 세계 도처에 전쟁들이 있고 경제적인 어려움이 있고 신년 들어서 또 미사일을 쏴대는 이 북한의 행태를 와서 남북 간의 관계도 녹록지 않을 것임을 짐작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 것처럼 우리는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 속에서 이전에도 그랬지만 지금도 그렇고 앞으로도 여전히 다사다난한 여러 일도 많고 어려운 일도 많은 그런 세상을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더러는 여러분 덕담을 나눈 중에 꽃길만 걸으세요. 꽃길만 걸으세요. 참 좋은 얘기죠. 그랬으면 좋겠는데 그게 그다지 현실적인 말이 아님을 알 수가 있습니다. 쉽지 않다는 얘기죠. 사람들 사이에 이렇게 꽃길만 걸으라고 인사를 하는 이유가 뭘까를 곰곰이 생각해 보았습니다. 세상이 너무나 살기 어렵고 힘드니까 꽃길을 걸을 거라는 꿈이라도 좀 꾸면서 사십시오라고 하는 그런 뜻을 담아서 하는 덕담이 아닌가 생각이 됐습니다. 지금껏 어떤 사람도 꽃길만 걸었던 인생을 산 사람은 없습니다. 과거에도 그랬고 지금도 그렇고 앞으로도 마찬가지일 것입니다.
비록 현실은 그렇다 할지라도 우리가 힘든 세상에서 그런 삶에 대한 꿈이라도 꾸면서 사는 것 정말 중요하죠. 꽃길 걸을 그날을 꿈꿔보는 것 참으로 중요합니다. 다시 말해서 꽃길만 걷는 인생 결코 현실이 될 수 없는 신규리의 불사, 허상이에요. 다가보면, 막상 다가보면 만날 수도 없고 이룰 수도 없는 허상 신규리에 불과할 수밖에 없다는 점이죠. 그런 꿈이 장차 천국에서 이루어질 꿈이겠지만 그래도 우리는 꿈을 꾸며 살아야 될 이유는 있습니다. 비록 우리가 사시사철 꽃길을 걸을 수는 없다 할지라도 우리가 바른 신앙의 삶을 살아가게 됐을 때 부분적이고 일시적이고 한때라도 꽃길을 걷는 그런 인생을 살아갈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지난 주일은 우리가 지낸 마지막 날이었습니다. 그날 함께 나눈 말씀의 제목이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신 하나님, 즉 에벤에셀의 하나님에 대한 말씀을 나눈 바가 있었습니다. 그 하나님은 과거뿐만 아니라 현재와 미래도 우리를 도우실 하나님이 되시는 줄로 믿습니다. 믿으시며 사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 하나님은 그런 분이세요. 그래서 그 하나님을 오늘의 말씀처럼 과거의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을 앎을 통해서 그 하나님과 만남 관계를 현재와 미래에도 계속 이어서 하나님과 거룩한 교제를 하며 살아가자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 하나님을 만나고 알고 교제 삶을 평생을 누리며 사시는 은혜가 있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었던 이 출애굽기 십오 장 말씀, 오늘 말씀 앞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을 한 후에 한바탕 큰 어려움을 겪고 그 상황을 벗어난 다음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인도하시는가에 대한 하나님께 대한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하나님께 찬양한 노래가 나옵니다. 그 노래를 가리켜서 모세의 노래라고 말합니다. 모세의 노래. 그 노래는 애굽 군대라고 하는 이집트 군대가 추격해옵니다. 추격해오는데 그들이 앞서 나가야 되겠는데 앞에는 도저히 건널 수가 없는 홍해 바다가 놓여있게 됩니다. 아주 매우 위급한 상황에 빠지게 된 것이죠. 그런 큰 장애물을 만났을 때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기적같이 바다가 갈라지고 바다 안에 길이 나서 그들이 홍해를 잘 건너게 됩니다. 그리고 그들을 잡겠다고 뒤쫓아왔던 사람들이 전부 다 수장 바다에 묻히게 되고 말았습니다. 그런 상황 속에서 그들은 하나님을 감격에 찬 노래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다라고 하는 점이죠. 그런데 그와 같은 홍해 바다를 건너고 추적자들을 따돌린, 그래서 자유의 땅을 향해 나갈 수 있는 그런 그들이 기뻐하며 감격의 노래를 불렀습니다. 그런데 삼 일이 가지 못했습니다.
새해 시작 들어서 여러 계획을 세우고 일을 지켜가는데 삼 일이라기가 쉽지 않다고 해서 하는 말이 작심 삼 일이라고 하죠. 이들이 꼭 작심 삼 일이 아닌 기쁨과 감격 삼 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홍해바다를 건넜던 춤추며 노래했던 기쁨과 감격이 사흘길 걸어가는 동안에 물을 만나지 못하게 됨으로써 곧 입에서 원망과 불평이 그들 안에 나왔다라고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처럼 오늘의 말씀은 그 난감한 상황을 만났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도우시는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서 들려주고 있습니다. 우리 인생 살아다 보면 어려운 일을 만나기도 하지만 그런 어려움의 상황, 하나님과의 만남과 하나님의 도우심을 체험하는 놀라운 은혜의 기회가 될 수 있다는 점이죠. 오늘의 말씀이 주신 교훈 첫 번째는 바로 하나님께 순종하며 살아도 어려움을 겪을 수 있다라고 하는 점이죠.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 나그네 인생 살아가게 됩니다. 그런 인생을 살아갈 때 우리가 마침내 영원한 하나님 나라 천국에 이르기까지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여러 가지 고난과 역경과 아픔과 사건, 사고를 비롯한 여러 어려움을 만나고 겪기도 합니다. 그것은 누구나 예외가 없이 다 겪게 된다는 점이죠. 한마디로 말해서 오늘 말씀에 나와 있는 마라의 쓴물과 같은 아주 인생의 씁쓸한, 고달픈, 힘겨운, 버거운, 고통스러운 그런 일들을 만나며 살아간다는 점이죠. 왜 우리는 그렇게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마라의 쓴물 같은 고통스럽고 힘겨운 날들을 만나며 살아갈 수밖에 없느냐라고 하는 거죠. 그 답은 바로 인간의 범죄로부터 시작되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창세기 삼 장 십육 절에 십칠 절에 이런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또 여자에게 이르되 이르시되 내가 네게 임신한 고통을 크게 더하리니 네가 수고하고 자식을 낳을 것이며 너는 남편을 원하고 남편은 너를 다스릴 것이니라 하시고, 아담에게 이르시되 네가 네 아내의 말을 듣고 내가 네게 먹지 말라 한 나무의 열매를 먹었은즉 땅은 너로 말미암아 저주를 받고 너는 평생에 수고하여야 그 소산을 먹으리라. 이 말씀 속에 보면 하나님께서 먹지 말라 금하신 것을 결과적으로 불순종하여 먹게 됨을 통해서 이 불순종으로 그들에게 고생길이 시작되었음을 알 수가 있어요. 그것이 바로 인생 해결하지 못해서 살아가는. 그래서 그 마지막 결과적으로 언제까지냐? 로마서 육 장 이십삼 절에 있는 것처럼 죄의 삯은 사망이다. 육신적 삶이 끝나는 날까지 우리는 그런 고통과 어려움, 마라 같은 쓴물의 때를 벗어날 수가 없다는 점이죠. 이 세상을 떠나 천국에 이를 때까지 그 일은 계속될 것입니다. 하지만 기왕 똑같은 인생을 살아도 우리가 같은 사람 어떤 마음과 자세로 임해서 적절하게 대처하냐에 따라 전혀 다른 인생을 살아갈 것이면 더 말할 필요가 없을 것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살아가느냐 정말 중요합니다. 그 현실과 해답을 바로 오늘의 말씀을 통해서 찾아볼 수가 있어요.
오늘 말씀 이십이 절로 이십삼 절에 보면 모세가 홍해에서 이스라엘 인도하매 그들이 나와서 수르 광야로 들어가서 거기서 사흘길 걸었으나 물을 얻지 못하고 마라에 이르렀더니 그곳 물이 써서 마시지 못하겠으므로 그 이름을 마라라 하였더라. 홍해 바다 걷는 기쁨의 감격이 고작 사흘 지나서 언제 우리에게 그런 기쁨과 감격이 있었냐 할 정도 싹 잊어버릴 정도로 또 이 마시는 물의 문제로 그들이 원망과 불평이 쏟아집니다. 사실 광야라는 무더운 그런 사막지대를 지나가면서 물을 사흘을 먹지 못하면 누구라도 다 큰 고통에 빠지고 원망 불평이 튀어나올 수가 있는 상황이 되기도 할 것입니다. 자, 오늘의 말씀은 바로 생각할 점 한 가지를 주고 있습니다. 어떤 점을 주고 있습니까? 지금 이 모든 일들이 왜 그들이 겪고 있는가? 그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선택하시고 하나님께서 명령하시고 하나님 말씀을 따라 순종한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 따라 가던 일 중에 만났다고 하는 점이죠. 자, 이 점이 여러분 우리가 깊이 생각할 점입니다. 이 세상 따라 천국에 가는 날까지는 비록 하나님의 사람이라 할지라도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여 사는 삶이라 할지라도 우리 삶 가운데는 마라와 같은 쓴물을 만나는 인생을 경험할 수 있다는 점을 기억해야 한다는 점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갈 때 얼마나 신실한 믿음을 사느냐, 얼마나 열심히 노력하며 사느냐와 상관없이 우리 인생 가운데 하나님이 택하신 사람에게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서 그 길을 따라가도 이 어려운 마라의 쓴물을 만났고 목마름을 만난 것처럼 우리 인생에도 그럴 수 있음을 알고 마음의 대비를 단단히 하시고 살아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인생이란 다사다난한 것입니다. 일도 많고 여러분 어려운 일도 많이 있는 거예요. 그러나 한 가지 기억할 것은, 분명한 것은 그 어려운 일들은 언제나 계속되는 것이 아니죠. 우리를 파멸에 빠뜨리거나 이것으로 인생이 끝장나는 것이 아닙니다. 이것은 종국적인 목적지에 이를 때까지 부분적으로 때로는 가시덤불도 있고 부분적으로는 계곡도 있고 부분적으로는 자갈밭길도 있는 것처럼 부분적일 뿐이지 이것이 우리를 그 순간에 그 자리에서 파멸시키거나 끝내는 게 아니라는 점이죠. 다시 말씀드리면 그 한때를 잘 얘기하면 또 다른 좋은 길의 이름을 우리는 기억해야 한다는 점이죠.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만나는 어려운 일들, 고생스럽기도 하지만 동시에 이런 일들은 하나님께서 어떤 분이신지를 알거니와 하나님과의 만남이 있게 되어지고 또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또 하나님의 뜻을 따라 순종하는 시간들을 통해 우리가 신앙의 연단을 받는 복된 시간이 되기도 한다는 점입니다. 금이라고 하는 것을 재련해서 이제 순금을 만들어가는 과정을 이제 열네 번 연단하면 십사 케이, 열여덟 번 하면 십팔 케이, 스물네 번을 하면 이십사 케이, 구십구 점 구구 퍼센트 순금이라고 칭하는 그런 금이 나온다고 합니다. 고난과 역경 같은 그런 시간들을 통해서 정금이 만들어지는 것처럼 우리 인생이라고 하는 것도 필수 과정인 고난과 역경의 과정을 통해서 신앙이 연단되어지고 성숙되어지고 더 큰 은혜 가운데 일어나고 신앙도 순수하고 불순물이 빠진 더 나은 신앙의 삶을 살 수가 있다는 점이죠. 결과적으로 그것은 바로 십자가의 고난 없이 부활의 영광이 없다고 하는 말씀인 것처럼 우리가 이 땅 살아가면서 고난과 역경 없이 꽃길만 걸어가면서 영광스러운 것을 얻기는 결코 쉽지 않다는 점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바라기는 우린 인생을 살아갈 때 꽃길이 아니라 마라와 같은 쓴물을 마시고 씁쓸한 그런 길을 살아간다는 마음의 다짐을 단단히 하시고 어찌하여 살아갈까? 주님의 도우심을 통해 모든 길들을 믿음으로 승리해가는 저 여러분의 복된 한 해가 되실 수 있기를 간절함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는 모세는 이 마라의 쓴물을 하나님께 기도함으로 해결받았음을 오늘 말씀을 통해 들려주고 있습니다. 신기루 같은 미래 꽃길에 대한 환상에서 벗어나 우리는 현실적인 감각을 가지고 오늘 그리고 미래를 살아간다는 점이죠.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인생의 상황은 어떻습니까? 흔히 하는 말로 생노병사라는 게 있습니다. 생, 나고, 노, 늙고, 병들고 죽는다는 거예요. 이 같은 생노병사라고 하는 것은 왕후장상도 피하지 못합니다. 왕이 됐든 재상이 됐든 장수가 됐든 여러분 그 제후가 됐든 어떤 사람이라 할지라도, 즉 권세나 재물이나 능력이나 많은 어떤 것을 가졌다 할지라도 생로병사를 피할 수 없어요. 바로 이 병사라고 하는 것은 우리 인생에 만날 마라같이 쓴물, 고통스럽고 힘겨운 때가 아니겠습니까? 이건 누구나 다 경험한다는 거죠. 이 같은 인생에 대해서 성경은 한 번 죽는 것은 정하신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을 것이라 말씀하므로 죽음과 심판의 때까지 이런 일들은 계속될 것임을 들려주고 있습니다. 이것이 엄연한 현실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결코 꽃길만 걸어갈 수가 없어요. 우리는 이같이 주어지는 여러 다양한 다사한 일들, 다난한 일들, 어렵고 힘겨운 날들, 마라 같은 쓴 인생을 어떤 자세와 어떤 태도로 대하여 맞서느냐에 따라서 전혀 다른 인생을 만들어갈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신기루같이 결코 현실이 될 수 없는 꽃길만을 걷는 인생보다는 우리 삶에 주어진 실제 문제를 직면하고 건강하게 대처하게 됐을 때 조금이라도 더 많은 꽃길을 만들어 살아갈 수가 있다는 점입니다. 그것은 고난을 직면하는 것이고 인내하는 것이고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통해서 고난이나 고통이나 여러 질병의 문제, 다양한 문제들을 해결해 나가며 살게 됐을 때 우리는 바로 이 마라 같은 쓴물을 변해서 단물이 되게 하는 것처럼 새로운 인생을 살아갈 수 있다는 점이죠.
우리는 그럴 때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마라를 맞서게 될 때 어떤 자세로 그런 문제, 인생의 문제를 맞서야 되느냐는 거죠. 일반적으로 사람들에게는 두 가지 태도가 있는 것 같습니다. 적어도 성도들에게 말한다면 그냥 열심히 내가 막 문제를 해결해 보려 인간적 방법을 다 쓰다가 도무지 안 되면 아이고 하나님 도무지 안 돼 좀 도와주세요 하고 기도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 어떤 사람 같은 경우는 먼저 기도합니다. 하나님, 제게 지금 문제가 있습니다. 이 문제를 어떻게 하면 좋을지 가르쳐 알게 하시고 지혜를 주시고 인도해 주셔서 잘 극복하도록 도와주세요. 결과적으로 따지고 보면 열심히 고생하고 기도하는 건 똑같습니다. 문제는 순서의 문제죠. 먼저는 인간적으로 열심히 하다가 고생만큼 하다가 나중에서야 기도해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얻는가 하면, 먼저 기도하고 하나님의 일깨움과 도와주시고 인도하시는 방법을 힘입어서 똑같이 노력하지만 더 좋은 결과, 처음부터 기쁨으로 하나님의 약속 안에서 소망 중에 문제를 풀어가는 그런 방식들이 있더라고 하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바라기는 먼저 기도하심으로 먼저 기도하심으로 하나님의 도우심의 은혜를 입고 사시는 저와 여러분의 신앙의 삶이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런 여러분 역사가 있는 걸 볼 수 있어요. 오늘 말씀에도 보면은 오늘 말씀에 보면은 이제 백성들이 모세에게 와서 원망을 했다고 이십사 절에 말씀합니다. 이르되 우리가 무엇을 마실까 하매 모세가 여호와께 부르짖더니, 바로 문제가 발생하니까 이들은 어떻게 하면 좋냐고 소리 지르면 인간적 방법으로 해결하려고 하는데 모세의 방법은 뭐죠? 하나님께 바로 엎드립니다. 부르짖었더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한 나무를 가리키시니 그가 물에 던지니 물이 달게 되었더라. 물이 달게 되었더라. 하나님의 도우심을 얻게 됐을 때 하나님의 응답은 놀랍습니다. 쓴 것이 단 것이 되는 것처럼 여러분 좋은 방향의 해답을 주시고 문제 해결을 주시는 분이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시는 하나님의 긍휼과 사랑이심을 믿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같은 하나님에 대한 확고한 믿음, 그런 소망이 있을 때 기도하게 되어지고 그런 믿음 가지고 기도하는 사람이 하나님의 은혜를 누릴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 같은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는 과정 속에 사용되어지는 하나님이 사용하시는 도구라는 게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한 나무까지, 그 나무가 무슨 나무인지 몰라요. 어떤 성분인지 몰라요. 이것은 나무까지나 성분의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여 넣었을 때 놀랍게 그 물이, 쓴 물이 단물이 돼서 못 먹는 물이 먹고 살게 하는 물이 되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 같은 일들은 히스기야 왕이 하나님께 부르짖었을 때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무화과나무 열매를 찧어서 상처에 붙임으로 낫게 했던 놀라운 역사가 있지 않습니까? 이것들은 다 일시적인 것들입니다. 우리 인생을 살아가면서 부분적으로 있는 가시밭길, 가시길 혹은 자갈길, 물이 샌 계곡을 건너야 될 때 그런 장애물같이 부분적인 게 불과해요. 일생을 통해서 우리에게 평생을 통한 장애물이 한 가지 있다면 그것은 바로 죽음의 문제입니다. 이 같은 죽음의 문제를 하나님은 또 나뭇가지를 사용해서 고쳐주지 않습니까? 그것이 바로 십자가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십자가를 통하여 우리의 모든 죄 허물을 다 용서하시고 믿는 자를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시는 구원과 영생의 복으로 선물해 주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십자가라고 하는 것은 마라의 물은 나뭇가지라면 십자가라고 하는 우리 인생, 쓴 인생을 단 인생이 되게 하는 거죠. 저주와 고통과 슬픔과 아픔을 영원한 생명으로 다시는 슬픔과 아픔과 눈물과 고통과 죽음이 없는 영생복 나갈 천국으로 인도하는 최고의 하나님의 사용한 나뭇가지가 아니겠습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피 흘리신 보혈의 은혜 때문에 이 모든 일들이 가능하게 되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그 같은 은혜를 생각함으로 이따가 우리가 주님의 살과 피를 기념한 성찬 예식을 거행하게 될 것입니다. 이 땅의 모든 끝날이 있으면 영원한 천국에 있는 것처럼 그들이 마라의 쓴물 다음에 놀랍도록 인도하시는 엘림이라는 곳에 임하지 않습니까? 도착하게 되죠. 열두 물샘과 칠십 종류의 종려나무가 있는 그런 좋은 곳으로 인도해 주시더라는 거죠. 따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인생 살다가 어려움이 있고 힘겨울지라도 이것이 영원한 것이 아니라 한때 이때를 지나면 좋은 날이 올 줄 알고 소망 중에 인내함으로 믿음으로 하나님께 기도하고 승리의 삶을 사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주님의 도우심하면 넉넉히 가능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이 찬송가 이백구십이 장에 보면 주 없이 살 수 없네, 주 없이 살 수 없네, 죄인의 구주여 그 귀한 보배 피로 날 구속하소서. 값을 주고 사서 자유하게 하는 거죠. 구원하시고 구주의 사랑으로 흘리신 보혈이 내 소망, 내 위로, 나의 영광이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처럼 세상에는 일시적인 치유가 있고 영원한 치유가 있습니다. 쓴 것을 단 걸로 만든 놀라운 치유와 회복, 변화시킨 놀라운 역사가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 아니겠습니까? 바라기는 우리가 인생 중에 피할 수 없는 문제들을 현실적으로 신앙으로 대처해서 먼저 기도하심으로 하나님의 도우심을 입어서 쓴 것이 단 것이 되어지는 놀라운 변화의 체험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은혜를 풍성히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의 신앙의 삶이 될 수 있기를 간절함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하나님은 시험을 조건으로 질병 없는 삶을 약속으로 말씀을 들려주고 계십니다. 오늘 말씀 이십오 절 말미에 보면 거기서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법도와 율례를 정하시고 그들을 시험하실세, 문제를 두고 답을 얻는 것처럼 이렇게 해보라, 순종하면 복을 주시겠다, 그런 뜻입니다. 이어지는 말씀입니다. 이르시되 너희가 너희 하나님 나 여호와의 말을 들어 순종하고 내가 보기에 의를 행하며 내 계명에 귀를 기울이며 내 모든 규례를 지키면, 즉 순종하면 내가 애굽 사람에게 내린 모든 질병 중 하나도 너희에게 내리지 아니하리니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임이니라. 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하나님은 치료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치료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 치료하신 하나님의 도우심을 통해서 올 한해 믿음의 승리의 복을 누리시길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고 자비로, 자비로 여기시고 사랑으로 대하시는 분이십니다. 사랑한 자녀가 아프면 온갖 방법과 노력과 수고를 다해서 아이의 회복을 위하여 애쓰는 것처럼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그분의 능력과 다양한 방법을 통해 고치시고 싸매시고 치유하시고 회복의 삶을 누려 살게 하시는 분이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근데 이 같은 하나님의 치유 회복의 은혜가 바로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순종할 때 누린다고 말씀하십니다. 이 같은 아버지 하나님의 순종에 따른 복주심에 대해서 예수님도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일 절에 똑같이 말씀하시죠. 나의 계명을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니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내 아버지께 사랑을 받을 것이요 나도 그를 사랑하여 그에게 나를 나타내리라. 즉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자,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것이죠. 말씀에 순종하는 자, 예수님을 사랑한다는 겁니다. 이처럼 순종함으로 하나님을 사랑한 사람은 하나님도 사랑하시고 예수님도 그를 사랑하여 그와 함께 하신다. 즉 나타내신 임마누엘의 은총으로 함께 하시는 주의 임재를 누리며 사는 신앙생활을 할 수 있을 것이라고 약속의 말씀을 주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순종하는 신앙, 하나님을 사랑하는 신앙을 통해 하나님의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의 복을 누리시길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그런 사람은 바로 언약이 성취되는 복을 누리게 되어져요. 창세기 기록되어 있는 내용을 믿음의 사람이라고 해서 히브리서 십일 장 칠 절에 보면 노아에 대한 이야기가 이렇게 나옵니다. 믿음으로 노아는 아직 보지 않은 일에 경고하심을 받아 경외함으로 방주를 준비하여 그 집을 구원하였으니 이로 말미암아 세상을 정죄하고 믿음을 따르는 의의 상속자가 되었느니라. 순종하게 되었을 때 약속하신 먼 미래의 날들이 현실이 되어지는 그런 복을 누리게 된다는 점이죠. 뭘로 가능합니까? 말씀을 믿음으로 붙잡고 순종하게 됐을 때 그런 복을 누린다는 거죠. 올 한해 살아가실 때 여러분들 말씀 붙잡고 믿음으로 순종해서 약속하신 복을 누린 아브라함 같은 그런 복을 누리시는 은혜가 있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이런 일들은 신구약을 통해서 얼마나 많이 나와 있습니까? 그 중에 한 사람의 얘기만 해보죠. 아슬아슬한 상황을 잘 극복하고 순종해서 복을 누렸던 바로 열왕기하 오 장 일 절에 보면 아람 왕의 군대 장관 나아만이라는 사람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 아람이라고 하는 것은 오늘날 이스라엘 저 위쪽에 있는 시리아를 나랐던 나라죠. 그 나라에는 아주 왕이 신임하는 탁월한 장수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장수가 오늘 한센병으로 불려진 나병, 나병이 됐어요. 나병 환자가 걸려서 그 당시만 하더라도 이건 도저히 고칠 수 없는 천형으로 여기는 질병이 걸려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 문제로 힘들어할 때 한 사람이 얘기를 하죠.
주인의 여종으로 있는 한 소녀가 얘기합니다. 저 이스라엘 땅 사마리아에 가면 아주 하나님의 능력 있는 그런 선지자가 있습니다. 그에 가보면 좋습니다. 그 여인으로 말할 것 같으면 바로 아람 군대가 이스라엘 땅을 공격해서 많은 사람을 포로로 잡아갈 때 포로로 끌려갔던 소녀가 이 나아만 장군의 부인, 여주인의 여종으로, 소녀로 일을 하고 있던 거예요. 그때 바로 이 장군이 아프다는 소식을 듣고 이스라엘 땅에 가면 고칠 수 있다고 하는 얘기가 들려집니다. 그 얘기가 왕에게 들려졌습니다. 왕이 적극적으로 보내면서 준비해 주죠. 그래서 열왕기하 오 장 오 절에 보면 아람 왕이 이르되 갈지어다, 기꺼이 보내줍니다. 내가 이스라엘 왕에게 글을 보내리라. 편지까지 써줄게. 그리고 많은 왕에게 붙일 예물도 준비합니다. 은 십 달란트와 금 육천 개와 의복 열 벌을 가지고 가서 이스라엘 왕에게 그 글을 전하니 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왕이 전하면서 나를 좀 고쳐주시오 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 문제는 이 편지를 받은 이스라엘 왕이 난리가 난 겁니다. 이어지는 이 열왕기하 오 장 칠 절에 보면 이스라엘 왕이 그 글을 읽고 자기 옷을 찢으며 이르되 내가 사람을 죽이고 살리는 하나님이냐? 내가 하나님이냐? 하나님이라 이걸 고치지 내가 어떻게 고치라고, 나보고 이걸 고치라고 말이지. 이 사람들이 우리에게 시비를 걸고 틈을 타서 공격하려고 그런다 라고 해서 왕이 깊은 근심에 빠져 있습니다. 난리가 났어요. 지금 이 아람 왕이 시비 걸어가지고 우리 공격하려고 지금 시비거리를 갔다고 얘기를 생각을 한 것이죠. 그 얘기를 소문을 엘리사 선지자가 들었습니다. 걱정하지 마십시오. 나에게 보내세요. 갔습니다. 그랬더니 우리말로 속된 표현으로 코빼기도 안 내보여요. 보내지 않으면서 야, 저기 가서 씻으라고 그래. 요단강에 씻으라고. 아니, 이런 깨골창 같은 나라에 씻으라고. 우리나라에 가면 얼마나 아바나강이 있고 바르발강이 있고 얼마나 크고 깨끗한 물이 많은데 이런 작은 강물에 나보고 씻으라고, 얼굴도 내보이지 않고 그런 식으로 말해. 이걸 그래도 내가 아람 왕이 군대 장관 왕이 보내서 온 사람이 이렇게 나를 함부로 대하냐고 말이야. 기분 나쁘고 못 오겠다고 생각을 한 겁니다. 그래서 그냥 가버리자. 위기 상황에 빠진 거죠. 위기 상황이었습니다. 그때 종들이 와서 말입니다. 아니 아버지요, 이게 장군이죠. 아버지요, 선지자가 당신의 큰 일을 하라고 했던들 순종하지 않았겠습니까? 이 작은 일 하나 못하겠습니까? 잠깐 한번 들어갔다 나오면 좀 안 드실까요? 또 그 말이 맞긴 맞다. 알았다 하고 들어갔다 나왔더니 놀랍도록 새로워졌다, 고쳐졌다고 했어요. 그 내용을 말씀하기를 그 살이 어린아이의 살같이 회복되어 깨끗하게 되었더라. 깨끗하게 되었더라. 하나님 말씀을 붙잡고 순종하여 행하게 됐을 때 놀라운 치유와 결과를 보게 된다는 거죠. 보고 믿고 순종할 때 좋은 결과를 얻는 것, 이것이 바로 쓴물 인생을 단물 인생으로 만들고 치료하신 하나님의 도우심을 통해서 여러분 마라의 쓴물을 단물로 먹고 마시는 그런 인생을 사는 우리가 아니겠습니까?
우리에게 주어진 한 해는 지나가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주어진 의미 없이 지나가는 이 크로노스의 시간을 의미와 가치 있는 신앙적인 응답으로 살아가는 멋진 한 해를 사는 여러분 되었으면 참으로 좋겠습니다. 바울 사도는 자신의 과거 그리스도인들이 핍박했던 자신의 흠결이라고 하는 약점이 오히려 겸손을 위한 안전장치가 되었습니다. 신앙인 같은 경우는 인생 중에 만난 마라와 같은 쓴물과 어려운 일이라고 하는 것은 오히려 하나님 만나고 신앙 체험을 통해서 굳건한 신앙, 흔들림 없는 신앙 가지고 일생을 주님 믿고 살아가는데 얼마나 좋은 은혜의 장치가 되는지 모릅니다. 바라기는 올 한 해 살아가면서 다사다난할 것입니다. 마라 같은 인생의, 인생을 살지도 모를 것입니다. 그런 시간에도 우리를 도우시는 치료하신 하나님의 도우심, 그분께 먼저 기도하고 도움을 입어서 마라의 쓴물을 단물로 바꿔 단 인생을 사시는 복된 저 여러분의 신앙이 삶이 될 수 있기를 간절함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금년 안에 살아갈 때도 어렵고 힘겨운 일 많이 만날지라도 먼저 하나님께 믿음으로 기도하여 말씀으로 순종하여 놀랍게 마라의 쓴물을 단물로 바꿔 단 인생을 살아가는 모든 성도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